안녕하세요, 최부엉부엉입니다. 우리가 이 전 영상으로 사 단원을 시작하는 어, 오리엔테이션을 했습니다. 근대 라는 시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향으로 느낌을 잘 받아야 된다. 여러분, 이 역사 과목이 암기 과목이다 라는 얘기에 대해서 부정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해가 분명히 어, 같이 따라간다면 보다 더 암기, 기억하는 게 더 오래가고 효율적으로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근대라는 시대에 대해서 우리가 느낌을 받고요. 그 근대로 나아가는 과정을 근대화라고 우리가 부르기로 하고요. 그 근대가 바로 과거와, 즉 전근대와 현재를, 즉 현대를 잇는 시대다라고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중단원 일, 이, 삼 단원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무슨 내용을 배울지를 알아봤고요. 오늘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갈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개항이라는 엄청나게 큰 글자가 쓰여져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 근대화가 되는 과정, 시작을 바로 개항이라 그랬습니다. 개항. 항구를 연다라는 뜻이 있지만 나라의 문을 연다. 즉 본격적으로 근대화가 시작되는 모습을 어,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요 개항에 관련해서는 어제도 별표를 치고 강조를 했지만 어떤 과정에 의해서 개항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항상 따라오는 조약이 있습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약속, 이 조약의 내용은 무엇인지, 당연히 조약의 내용에 개항, 어떤 항구를 열었다라는 내용이 들어있겠죠? 그리고 이 조약과 관련된 기본적인 개념, 개항장, 조계, 거류지, 관세, 최혜국 대우, 치외법권, 영사재판권 등에 대해서 지난 영상에서 알아봤습니다. 조금 이해가 안 되면 어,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본격적으로 개항을 동아시아의 청나라, 중국, 에도막부, 조선, 그리고 베트남까지 어떤 식으로 개항이 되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나라입니다. 청나라는 어, 공행무역이라고 해서 청나라 말기에 공행을 통해서만, 자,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자, 우리 거의 삼 단원에서 공행을 통해서만 외국, 특히 서양 국가와 무역을 하게끔 하는 공행무역 체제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특히 영국과 이제 깊은 관계를 맺었었는데, 영국이 자꾸만 자꾸만 이 청나라와의 무역에서 손해를 봅니다. 그 과정에서 이 손해, 은이 많이 유출됐거든요, 청나라로. 이 손해를 만회하고자 삼각무역, 영국이 이미 식민지로 삼고 있는 그 식민지 인도의 동인도 회사를 통해서 삼각형의 무역을 하면서 그 은이 유출되는 것을 보완을 하려고 했습니다. 삼각무역에 대해서는 뭐 자세한 내용은 생략할게요. 인도와 영국 그리고 청나라. 여기서 핵심적인 이제 아편이라는 게 등장하죠. 어, 왜 이렇게 크죠? <laughs> 자, 죄송합니다.
자, 두 번째 거. 아편이 등장을 하죠. 즉 인도의 아편을 청나라에 팔고 청나라가 그 값을 지불하고 그 값으로 지불한 은이 영국으로 가게끔 이러한 이제 무역 체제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게 청나라에 매우 큰 사회 문제를 야기시켰습니다. 청나라에서 뭐 아편 중독자가 막 몇, 인구의 몇십 프로씩 되고 막 그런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청나라 정부 입장에서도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하고자 어, 임칙서라는 사람을 저기 광저우 공행이 있던 그쪽 지역에 파견을 해가지고 아편을 단속하고 몰수하고 이 무역과 관련된 상인들을 잡아들이고 요런 식으로 단속을 실시합니다. 아편 단속. 아, 단속만 적을걸요. 이런 상황 속에서 영국이 화가 납니다. 왜 선량하게 무역하고 있는 사람들을 너네가 강제로 잡아들이고 단속을 심하게 하느냐? 요걸 빌미로 청나라를 쳐들어오는 게 바로, 자, 빨간색으로 쓸게요. 일 차 아편 전쟁이 되겠습니다. 일 차라는 말이 나온 거 보면은, 자, 우리가 이 차도 나올 수 있겠죠? 일 차 아편 전쟁에서 영국과 청나라가 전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근현대, 근대로 이제 나아가면서 선생님이 연도를 조금 이제 같이 적어주긴 할 텐데, 할 텐데, 어, 수능이나 모의고사 볼 때는 연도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는 단연코 한 문제를 넘지 않습니다. 한 문제가 없다고 말을 하고 싶은데, 아, 그 너무 이제 극단적인 예고 혹시라도 아닐까봐 한 문제가 나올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어, 이 정도로 말할 정도로 연도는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내신에서는 요 연도 가지고 조금 순서 문제, 조금 디테일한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몇몇 중요한 연도는 같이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누가 이겼을까요? 영국과 청나라, 영국과 중국. 지금 축구를 해도 결과가 뻔할 텐데, 산업혁명, 시민혁명을 거치면서 국민국가로서 아주 강한 국가로 성장한 영국이 압승, 완승, 완벽하게 승리합니다. 그러면서 청나라에게 공식적으로 어, 영국을 중심으로 한 무역을 허용하게끔 요구를 하고 개항을 약속하는 조약을 맺게 되는 겁니다. 그 조약의 이름 바로 난징에서 체결한 난징조약이 되겠습니다. 난징조약, 즉 난징조약을 통해서 청나라는 개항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케이? 난징조약. 자, 몇 가지 이제 이 조약의 내용, 여러분 조약의 내용이 중요하다고 했었잖아요. 몇 가지를 조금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개항이 이루어지고요. 여기서 이제 개항이 뭐 다섯 개의 항구가 막 개항된다 막 나, 나오면서 여러분들 대부분 교과서 뒤편에 난징 조약의 조약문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뭐 상하이, 닝보, 푸저우, 뭐 아모이, 뭐 요런 이제 광저우 요런 데가 이제 개항되었다. 요런 지도와 함께 또는 이제 조약문과 함께 나올 텐데 요런 항구들이 개항이 되고요. 그리고 공행 폐지해라. 공행무역, 공행에서만 무역하는 거 폐지해라. 자유롭게 아까 말한 개항장을 중심으로 자유롭게 무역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자, 이것도 그냥 검은색으로 적을게요. 다 빨간색으로 적고 싶지만 자, 왜 이렇게 펜이 두꺼운 느낌이죠? 자, 죄송합니다. 얇은 걸로 바꿨습니다. 홍콩을 영국에 할양합니다.
여러분, 할양이란 말은 분할해서 양도한다. 땅을 분할해서 양도한다. 땅을 떼어준다라는 뜻이에요. 중국의 아주 남쪽 지역에 있었던 홍콩 지역을 영국에게 어, 무기한 뭐 조약을 이제 개정하면서 구십구 년을 이제 그 약속을 하는데 거의 구십구 년이면 정말 엄청 긴 시간이죠. 구십구 년간 양도를 하기로 이제 난징조약 이후에 이제 결정됐는데 이렇게 홍콩을 영국에게 떼어줍니다. 요때부터 홍콩은 영국의 영토가 되고요. 영국의 이제 문화, 영국의 제도 요런 것들을 이제 받아들이면서 그냥 영국처럼, 영국과 같은 국가였어요. 나중에 구십칠 년도에 중국에게 다시 반환되고 매우 이제 많은 다른 점들이 발견되고 이질감이 있었고 계속해서 독립적인 여러 가지 제도를 유지하면서 살아갔고, 지금 최근에 중국이 이 홍콩과 관련된 국가보안법을 제정하면서 홍콩을 정말 완벽하게 통합하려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죠. 요런 논란이 바로 요때 난징조약 때 영국 땅이 홍콩이 이제 되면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조계를 설정하고요. 자, 이런 거 이제 다 배웠었죠? 영사재판권을 규정을 하고요. 이 난징조약에 다 나오는 말들입니다. 영사재판권. 그리고 최혜국대우. 영국을 제외하고 나중에 다른 국가와 혹시 더 좋은 최고의 혜택으로 조약을 맺을, 겨-, 맺을 경우 우리 영국과도 조약을 개정해서 최고의 혜택을 이제 해줘라 뭐라는 얘기죠. 이 난징조약의 내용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청나라 입장에서 상당히 불평등한 조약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요렇게 난징조약을 통해서 이제 영국이 아주 자유로운 무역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무역을 통해서 얻는 이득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한 번 더 좀 조약을 개정하고 싶다. 좀 더 많은 항구를 개항하고 싶다. 그리고 우리 유럽의 문화, 크리스트교, 이 천주교를 제대로 이제 전파하고 싶다. 막 이런 식으로. 그리고 중국에 더더욱 간섭을 하고 싶다. 요런 욕심들이 더더욱 확대되고 어떻게 하면 또 이제 뭐 그 개항을 할 수 있을까 추가적으로. 그래서 다시 한번 쳐들어갈까? 요런 이제 핑계거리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자, 요것도 이제 관련된 이야기가 참 재밌는 게 많은데 영국 국기를 매단 배가, 어, 중국의 이제 공무원들에 의해서 단속하는 과정에서 영국 국기가 이제 뭐 땅에 떨어져가지고 짓밟히는, 뭐 이것도 공식적인 기록은 아니에요. 그런 사건이 생깁니다. 그때 영국 그 국기가 매달렸던 배가 에로호라는 배인데 요 이렇게 국기가 이제 짓밟히는 요런 사건이 생기고 나서 영국이 아, 잘됐다, 이걸 빌미로 쳐들어가야 되겠다 하면서 왜 우리 신성한 국기를 모욕하느냐 하면서 쳐들어오는 게 바로 이 차 아편전쟁입니다.
이 차 아편전쟁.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것은, 아, 중요한 것은 영국이 다시 쳐들어오는 게 이 차 아편전쟁인데, 자, 천팔백오십육 년인데 여기서 저쪽 이제 동남아시아 지역 쪽에서 이제 좀 동아시아 진출을 꿈꾸고 있던 프랑스가 같이 쳐들어온다는 게 특징입니다. 영국과 프랑스, 우리도 좀 숟가락 좀 얹으자 라고 하면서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다시 쳐들어, 아니, 같이 쳐들어와요. 이게 특징이에요. 자, 영국이랑만 싸웠어도 완전히 졌는데 프랑스까지 연합했으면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절대 못 이기죠. 그쵸? 요때 거의 중국 수도인 베이징 지역까지도 완전히 약탈되고 그런 사-, 이제 상황까지 되고 거의 나라가 멸망할 위기까지 갔죠. 부랴부랴 이제 중국에서 이제 청나라에서 항복을 하게 되죠. 그 과정에서 두 차례 조약을 체결합니다. 텐진 조약 그리고 베이징 조약. 여러분 지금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베이징 조약을 좀 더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어, 이것도 얘기를 좀 간단하게 해줄 텐데, 자, 텐진 조약은 이 년 전이고요. 텐진 조약에서 거의 모든 것들이 다 결정되는데 이거를 청나라 정부에서 안 지켜요. 그래서 약 이 년 후에 베이징 진짜 코앞 베이징까지 이제 이 영프 연합군이 쳐들어가고 베이징의 여러 가지 문화 시설 파괴하고 완전 협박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조약 잘 지킬게 잘 지킬게. 텐진 조약을 다시 확인하고 조금 더 보충한 조약이 베이징 조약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베이징 조약은 자, 난징조약, 아까 말한 개항 거기서 이제 좀 더 추가적인 개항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유럽의 종교 크리스트교를 포교하는 것을 허용을 하게 하고요. 게다가 외국 공사가 베이징에, 중국 수도에 주둔하는 것을 허용하는 것을 정해지는 게 바로 텐진 베이징 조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벽하게 유럽, 영국, 프랑스에 의해서 간섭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게 요런 텐진 베이징 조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텐진 조약과 베이징 조약을 구분하라고 시험 문제에 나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내신은 좀 제가 함부로 말씀드리긴 힘든데 요렇게, 근데 요새는 베이징 조약이 훨씬 더 중요하게 다뤄진다는 거 아시면 되겠고, 청나라의 개항 요런 흐름을 통해서 나라의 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그 다음은 일본으로 가겠습니다. 일본 어떤 지금 상태입니까? 에도막부가 이제 임진왜란 이후에 수립된 에도막부가 유지되고 있는 거죠. 자, 일본은 지금 청나라는 영국이 이제 개항을, 영국에 의해 개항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본은 자, 위치 대충 알죠? 우리나라 동쪽에 있죠. 태평양을 끼고 있죠. 미국이 태평양을 건너서 무역을 하고자 다가옵니다. 요때 미국의 페리라는 사람이 배를 이끌고 이제 쳐들어, 아니, 쳐들어오는 게 아니라 무역을 요구하면서 그 일본의 수도 에도, 아니, 수도가 아니죠. 에도막부의 중심지 에도 옆에 있던 요코하마 앞바다에서 배를 이렇게 이제 세워놓고 무역을 하자고 막 요구를 해요. 근데 그 배에 대포, 대포 같은 게 실려져 있었고 이 대포가 일본을 향해 있었습니다. 요런 것을 여러분 포함 외교라고 하거든요. 포함. 대포를 장착한 함대, 배를 이제 협박의 수단으로 쓰는 거죠. 페리의 이런 포함 외교에 일본이 초반에는 한번 맞서 싸워볼까 하다가 완벽하게 여기서 어 일본 입장에서는 아주 현명한 선택이었죠. 우리가 지금 청나라가 영국에게 완전히 지금 발, 발, 아, 자, 발렸다고 말로 표현하는데 완벽하게 이제 지는 모습을 다 정보를 수집을 통해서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함부로 싸우다가 완전히 불평등한 상황으로 이제 나아갈 것을 예상을 다 했고, 여기서 현명하게 완벽하게 개방적인 자세를 가지고 미국과 화친 조약을 체결을 합니다. 요게 바로 미일, 미국과 일본의 화친 조약이에요. 여기서 드디어 자 천팔백오십사 년 여기서 드디어 일본이 개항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컨셉은 개항이잖아요. 개항이 어떤 조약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졌는지 보시면 되겠고, 요 미일 화친 조약, 일단 우리 친하게 지내자. 그리고 개항이 이제 이루어졌어요. 이 개항을 할 때 이제 두 가지, 두 개의 항구, 시모다, 뭐 하코다테. 자, 요것도 이걸 외우는 게 아니라 아, 이런 좀 특이한 이름이 있었구나, 요렇게 자주 보시면 돼요. 요 항구가 이제 열리면서 조금 제한적이지만 무역이 이제 이제 허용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미일 화친 조약에서 최혜국 대우도 규정이 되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일본이 개방적인 자세로 이제 나왔어도 좀 미국의 이제 우위에 있는 그런 것은 이제 부정할 수 없다. 조금 이제 일본 입장에서는 불평등함이 여전히 조금 있긴 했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한적으로 방금 말씀드렸듯이 제한적으로 제한적이지만 무역이 이제 시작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본격적으로 완벽하게 이제 더더욱 전면적으로 추가적인 개항을 통해서 더더욱 무역을 자유롭게 하게끔 합니다. 그렇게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조약을 체결하는데 이게 바로 미일 수호 통상 조약이에요. 아, 이름이 참 어렵죠. 자, 자 여러분 수호, 통, 수호는 뭐 상호적으로 통상 무역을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조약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개항이 돼요. 자, 여러분 이제 역, 그 사료 같은 것을 보, 보시면 이제 어떤 항구가 개항되어 있는지 막 나옵니다. 자, 엄청 많이 나오는데, 자, 여기 그 에도 근처에 있는 가나가와라는 항구와 이것도 그냥 적어주긴 하지만 외우는 건 아니에요. 나가사키. 자, 나가사키는 예로부터 아주 큰 항구가 있어가지고 유럽 국가들이 많이 이제 왔다 갔다 했었죠. 그리고 뭐 효고. 자, 추가 개항 가나요? 아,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어, 추가적으로 개항이 되고요. 무역이 전면적으로 미국과의 무역이 자유롭게 이제 되고요. 자, 전면 자유. 요 정도만 적을게요. 아, 그리고 관세를 이제 협정을 하고요. 협정 관세라고 부르고, 여기서 이제 영사재판권이 또 이제 어, 규정이 되면서 여전히 불평등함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청나라처럼 맞서 싸우다가 이제 패배한 게 아니라서 보다 더 개방적이고 일본의 좀 주체성 있는 근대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런 걸 통해서 일본이 가장 근대화에 성공하고 가장 강력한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런 자기들이 이제 개항된 요런 방식을 우리 조선에 써먹습니다. 배를 이끌고 와요. 배에다가 대포를 장착해서 옵니다. 그 배의 이름 운요호입니다. 이거 한국사에서 나오니까요. 조금 빨리 해볼게요. 운요호를 이제 이끌고 와가지고 강화도 근처에서 민간인을 학살하고 막 해안을 측량하고 막 이런 일을 저질러요. 그러면서 무역을 요구하죠. 우리 조선은 여기서 제대로 대처를 못했어요. 이게 지금 세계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제대로 파악 못하고 조약이라는 거의 개념도 정확히 몰랐고 일본과의 이런 과정에서, 자, 이건 한국사 내용인데 동아시아사에서는 생략되어 있는데 흥선대원군이 이제 하야 물러나고 고종과 명성황후 민비가 이제 우리도 한번 개항 비슷한 거 무역 그 서양 문물을 받아들여 볼까? 요런 이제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일본이 이렇게 운요호 사건을 일으킨 겁니다. 그 요런 것을 통해서 조금 이제 트러블은 있었지만 나라의 문을 열어보자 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일본과, 일본이 요구하는 대로 조약을 체결하게 되죠. 이게 바로 강화도 조약이죠. 강화도 조약. 자, 한국사에선 중요하게 다뤄지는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천팔백칠십육 년. 자, 이거 외우는 게 아니에요. 흐름을 잘 보세요. 자, 요 강화도 조약을 여러분 조일, 조선과 일본의 상호, 수호, 조규. 지난 시간 했었죠. 조규, 뭐 의정서, 조약, 협약 다 같은 조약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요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우리가 개항이 드디어 됩니다. 부산, 인천, 원산 항구가 이제 개항이 되고, 여기서 이제 영사재판권이 규정되면서 일본이 아주 약삭빠르게 그들에게 유리한, 자기들이 미국에 당했던 것처럼 우리 조선 입장에서는 불평등한 요런 이제 조항들을 넣는 거죠. 요렇게 조선이 개항이 됩니다. 오늘은 어떤 조약을 통해서 개항이 되었나, 요게 초점입니다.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자, 베트남도 볼게요. 베트남은 이 당시에, 자, 선생님이 이제 자주 특강 때 사용하는 연표에는 나와 있는데 요 얘기는 이제 처음 얘기합니다. 베트남은, 자, 이번 새로운 교육과정에서 중요하게 다뤄지지 않으니까요. 응우엔 왕조라는 이제 왕조가 있었어요. 응우엔 푹 아인이라는 사람이 세운 왕조가 지속되고 있었는데 프랑스 선교사들이 조금 이제 여기 베트남에서 선교 활동을 이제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요 베트남의 이제 응우엔 왕조의 황제, 몰라도 됩니다. 뭐 소치제였나? 그런 황제가 천주교를 매우 박해해요. 여러분 뭔가 떠오르는 거 없습니까? 우리 흥선대원군 때 병인 박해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최근에 손흥민 선수와 프랑스의 요리스 선수가 이제 싸운 것도 병인양요라고 표현하던데 그런 비슷한 일이에요. 천주교, 아, 너무나 잔인하게 죽여서 여기 수업 시간에 언급을 못 하겠는데 천주교 선교사들을 매우 심하게 박해하고 어, 선교 활동을 금지시키고 이런 일을 이제 저지릅니다. 저질렀다? 그런 정책을 펼쳐나가요. 프랑스가 잘됐다. 이것을 핑계거리로 쳐들어옵니다. 프랑스와 이제 베트남이 전쟁을 하게 되는 거죠. 천주교 박해를 구실로 프랑스 군대가 쳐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프랑스도 시민혁명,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상당히 강해진 어, 서구 열강이었죠. 어, 게임이 안 됐어요. 베트남이 이제 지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조약을 체결하면서 베트남이 개항이 됩니다. 이게 바로 일 차 사이공 조약이라는 것이에요. 사이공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호치민 도시의 옛 이름인데 이 조약을 통해서 개항이 됩니다. 자, 개항. 이 막대한 배상금을 지, 이제 프랑스에 지불도 하고요. 그리고 다낭 들어보셨죠? 다낭. 당랑이 아니라 요새 여행 많이 가는, 요새는 안 가죠. 코로나 때문에. 자, 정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이 다낭을 비롯해서 어, 세계 항구가 개항이 됩니다. 드디어. 여러분, 오늘의 컨, 그 초점은 개항이에요. 그리고 어, 프랑스인들이 요 베트남이 좀 길쭉하게 생겼거든요. 영토가. 그 남쪽 지역을 코친차이나라고 불렀는데 이 코친차이나의 동쪽에 있는 삼성을 어, 자신들이 마치 영국이 홍콩을 가져간 것처럼 할양을 해달라라고 요구하는데 베트남은 전쟁에서 졌으니까 알겠다 하고 이제 넘겨주게 되는 거죠. 요렇게 베트남도 개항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청나라, 에도막부, 조선, 베트남 이렇게 개항이 되었습니다. 근대화의 첫 발을 떼게 된 겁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복습을 해볼게요. 자, 핵심은 외세에 의해서 나라의 문이 열렸다는 거죠. 청나라 어떤 외세입니까? 영국, 일본 어떤 외세입니까? 미국, 우리나라? 우리나라만 서양이 아니네요. 좀 비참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뭐 이런 걸 통해서 반성을 하고 개선할 점을 찾고 미래를 대비하는 게 역사를 배우는 이유 아닐까요? 자, 프랑스, 베트남은 프랑스였죠. 그리고 여러 여기 아편전쟁, 페리 함대의 요구, 운요 사건, 이 천주교 박해, 선교 문제로 인해서 전쟁 비슷한 트러블을 겪고 나고요. 일본은 개방적으로 이제 문을 열었지만, 그리고 개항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조약, 중요한 거 많이 배웠죠? 일 차 아편전쟁이 끝나고 맺었던 난징조약. 미국, 그 일본과 미국은 미일 화친조약을 통해서 시모다 하코다테를 개항을 했고요. 지금 개항한 조약들을 쓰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강화도조약을 통해서 부산, 인천, 원산이 개항이 되고요. 자, 베트남은 일 차 사이공 조약을 통해서 개항이 된다. 이런 개항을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근대화 운동이 추진될 겁니다. 그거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어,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